칠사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이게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. 진짜 예쁜 컬러고 요 색깔도 굉장히 또 귀하거든요. 그래서 좀 있을 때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지금 전시차 요거 한 대가 있고 차 가격은 일억 칠천칠백칠십만 원이고요. 요새 아이 세븐도 그렇고 칠 시리즈도 그렇고 자동문 옵션이 전부 다 삭제돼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동문 옵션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시트는 요거 블랙 시트고요. 지금 뭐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 굉장히 또 좋습니다. 또 법인 고객 같은 경우에 더 좋고, 뭐 법인 아니셔도 구매하시기 훨씬 더 좋고요. 스포티함이 굉장히 또 돋보이죠. 이 M 스포츠 모델이 특히 또 브루클린 그레이다 보니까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칠사공아이 같은 경우 이거 후륜 구동이고요. 칠사공디는 사륜 구동이고, 뭐 칠사공아이만으로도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. 칠오공은 아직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칠사공디는 뭐 금액적으로도 좀 저렴하지만 디젤이라서 요새는 좀 그렇고, 칠 시리즈 뿐만 아니라 아이 세븐 전기차 모델도 할인 또 굉장히 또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판매가 됐어요. 전기차 중에서는 단연 뭐 포르쉐 타이칸도 있고 뭐 아우디도 있지만 이트론도 있고 아이 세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굉장히 또 잘 나왔고, 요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한 대 있으니까요, 빨리 전화 주십시오. 한 대밖에 없습니다. 이거는 칠사공아이 M 스포츠 브루클린 그레이. 외장 컬러 블랙이면 이렇게 또 완전히 원통이 되겠죠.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 부분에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으니까요. 이거는.